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몸에서 나오고 있는 차크라 빛과 에너지, 그리고 오라, 그리고 백광, 이러한 것을 이제 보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내가 빛의 일꾼들과 함께 역할과 사명을 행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국영성 책쓰기 협회로 또 가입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아버지의 성전에 또 기부로서 동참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 이제 빛의 일꾼들과 함께 사명을 행하고 있는 이 커뮤니티 카페에 오면 기부금 들어올 때마다 딱딱딱 그렇게 투명하게 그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액수의 그런 기부금이 이제 이렇게 모아졌고, 그리고 우리 부부 나 슈카이브의 가지고 있는 재산, 우리 부부의 재산과 더불어 빛의 일꾼들이 이제 십시일반 그렇게 기부한 그런 돈을 다 합해서 아버지의 성전을 짓고 사명을 행하는데 다 사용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대인이 예수를 죽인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하느님의 아들인 예수를 죽였나? 보통 사람들은 이제 2000년 전에 예수가 이제 복음을 전파하고 병 고치고 그렇게 하는 중에 신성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죄로 인해서 죽었다 정도만 알고 있는데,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라는 존재는 2000년 전에 나 슈카이브는 극과 극이었습니다. 억울한 자에게는 정말 손을 내밀어주고 자신의 목숨을 던져서라도 그 자들을 다 구해주었고, 그리고 병도 고쳐주고 귀신도 쫓아주었고, 그런데 아무리 높은 자일지라도 이제 독사의 자식과 같은 그런 하느님을 모독하게 하는 그런 모독하는 그런 행위를 한다면 저주를 서슴지 않고 퍼부었습니다. 욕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극과 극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뜻대로 그렇게 이제 역할과 사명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예수는 굉장히 이제 꼴 보기 싫고 미운 틀, 증오심, 어떻게 하면 저자를 죽일 수 있을까라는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끔 그런 모습으로 비춰진 겁니다. 자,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인 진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입니다. 자, 유대인에게만 이제 이 복음을 전파하고 병을 고친다든가 귀신을 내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방인에게까지, 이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선을 넘은 거야. 선을 넘어서 이방인에게까지 이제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성경을 한번 볼게요. 누가복음 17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이제 10사람의 이제 문둥병 환자를 고친 이야기가 나옵니다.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 이제 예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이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게 되었는데 어떤 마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10사람의 문둥병 환자를 만나게 되죠. 그들은 이제 가까이 오지는 못하고 멀리서 이제 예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를 고쳐 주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간구한다라는 거야. 예수께서는 이제 그들을 보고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이렇게 이제 말했습니다. 뭐냐면 너희가 이제 이렇게 말한 이유는 뭐냐면 가는 도중에 이제 몸이 깨끗하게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들은 이제 10명은 이제 그들은 가는 도중에 이제 몸이 깨끗하게 다 나았어요. 자, 그런데 하나가 이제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돌아와서 큰 소리로 이제 하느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는 하느님 아들로서 온 자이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예수를 알아보는 자는 하느님을 알아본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하느님께 큰 소리 영광을 돌렸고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가 말하죠. 10사람이 다 깨끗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예수가 굉장히 이제 실망한 거지. 그런 부분들. 자, 유대인이 아닌 사마리아인을 문둥병 환자를 다 고쳐줬는데 한 명만 와서 감사를 돌렸다. 하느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제 일어나 가거라. 너희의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이런 이제 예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모습들을 이제 그 사마리아인들 다 고치고 가까이 하고 하는 게 이제 유대인들의 모습은 굉장히 이제는 경멸, 증오, 그 정도로 이제 비춰지게 된다는 이야기야. 이러한 것이 이제 예수가 이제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 거의 이제 매일같이 다 다니면서, 가까이 해서는 안 될 그런 낮은 자들, 지체 낮은 자들, 밑바닥에 있는 그런 자들, 세리들과 어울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문둥병 환자, 사마리아인들, 그렇게 또 이제 병 고쳐주고 하니까 이제 계속 이제 이게 유대인들에게는 쌓이게 되는 거야. 예수를 이제 어떻게 죽이기로 그런 이제 책략을, 계략을 꾸밀 수 있는 그런 비밀을 제공하게 된다는 이야기고, 자, 요한복음 이제 8장 1절에서 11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간음하다가 이제 현장에서 잡혀가지고 예수에게 끌려오는 이제 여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예수가 이제 올리브산으로 올라갔고 거기에서 이제 있다가 이제 이튿날에 이제 성전뜰로 가서 사람들에게 이제 가르침을 주고 있었는데, 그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을 한번 끌고 왔어. 그래서 예수를 시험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야. 선생님, 이 여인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는데 모세의 율법에 보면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일부러 이렇게 이제 테스트하는 거지. 응? 모세 율법을 따르는지 어떻게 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를 고소할 구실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시험한 것이다라는 거. 하지만 예수는 흔들림 없이 이제 담대하게 그 수많은 그런 이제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이제 허리를 굽혀가지고 땅에다 줄을 긋고 이제 글을 썼다라고 적혀 있지. 글을 썼다. 사람들이 이제 그 자리에 서서 계속해서 이제 예수에게 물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 물으니까 예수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 중에 죄 짓지 아니한 자가 먼저 이 여자에게 돌로 쳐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왜? 그들 모두가 죄 짓지 아니한 자가 한 명도 없거든. 오히려 이 간음한 여인보다 오히려 더 많은 죄를 지은 자들이 더 많았고, 그러니까 다 찝찝한 거야. 먼저 나와서 돌 쳐라고 해서 깨끗한 자가 쳐라고 하니 못 치는 거야. 다 이제 떠나갔고, 그때 이제 예수는 이제 몸을 일으켜가지고 그 여인 울고 있는 여자를 손을 내밀어서 이제 이렇게 서주고, 아무도 너를 고소하지 않는다. 그 자들은 다 떠나갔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잘 가라. 잘 가거라. 앞으로 죄 짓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런 모습들이 이제 보이는데 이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laughs> 열받고 화나게 만들고 미치게 만든다는 이야기지. 하지만 이제 예수가 하는 말은 행동을 보면은 하나하나 반박을 할 수가 없어. 다 맞는 이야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속에서 불불 끓는다는 이야기지. 자, 유대인을 넘어 이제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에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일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가운데 하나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는 인기가 너무너무 많았다는 것이야. 예수가 움직이면 수만 명의, 수천 명의 이제 그 군중들이 같이 움직여. 인파가 움직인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뭐 대선 후보들이 이제 선거할 때, 대통령 선거할 때 후보들 이제 이제 다니면 지지자들이 막 수만 명, 수천 명 그렇게 이제 운집해서 같이 움직이잖아. 그것 이상이야. 이것은 정치적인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이 당시에는 진리를 전파하는 하느님의 아들로서, 창조주의 아들로서 온 이제 예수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의 옷자락만 이제 이렇게 건드려도 병이 낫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믿음이 완전 확고했기 때문에 엄청난 인기가 있었어. 특히 이제 예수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너무 많았거든. 그래서 이제 2000년 전에 보면 항상 예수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군중들 중에 대부분이 이제 또 여자들이었어. 예수가 이제 다른 나라를 이제 복음 전파라든지 그렇게 가게 되면, 여행이라든지 그렇게 이제 공생애 위해 가게 되면은 그 귀부인이라든지 돈 많은 그런 집에 이제 그 부인들이 이제 십시일반 돈을 내 가지고 배도 빌려주고 그렇게 또 이제 다 돈을 대준 거야. 그렇게 여인들이 이제 예수를 굉장히 이제 따랐고 인기가 너무 많았다라는 이야기인데, 그것조차도 이제 이 유대인들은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오로지 얘네들은 교리, 율법 이런 것만 따지면 사람들을 옭아매고 구속시키고 그렇게 자기들은 이제 자꾸만 이제 더 높아지고 자기끼리 또 영광을 돌리고 자기끼리 또 명예를 그렇게 서로 좋게 세우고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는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낮은 자의 낮은 곳에서 진짜 사람들의 그러한 뭐 마음을 들여다보고 믿음을 보고 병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주고 그리고 하늘나라 그 복음을 전파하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노라 그러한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열광하고 좋아하는 거야. 그게 너무너무 싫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마태복음 15장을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이제 15장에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고 그렇게 한지가 적혀 있어. 마태복음 15장 29절 에서 38절 한번 볼게요. 자, 많은 환자들을 이제 고치는데 이제 그 예수가 갈릴리 호숫가로 갔는데 이 갈릴리 호수에서 또 예수는 또 물 위를 걸은 적도 있어요. 자, 기적을 일으켰는데, 자, 산 위에 올라가서 앉았는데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이제 옵니다. 자, 사람들에게 이제 그 강론도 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강의를 이제 하고서 좀 쉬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가오는 거야. 왜? 다리를 저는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눈이 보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말 못하는 사람, 다양한 그런 이제 병자들. 이 시대도 이제 병자들이 많잖아. 그때도 똑같았거든. 그래서 그 자들이 이제 예수의 발 앞에 이제 모여들고, 그럼 예수는 이제 좀 쉬지도 못하는 거야. 허리도 아프고 이제 발도 아프고 계속 이제 계속 서서 강의도 하고 계속 이제 샌들을 신고 이제 이 산 위를 걷고 했기 때문에 예수라고 해서 뭐 그냥 뭐 둥둥둥 떠다니는 거 아니거든. 구름 타고 다니는 거 아니고 똑같아, 똑같아. 왜? 인간의 모습으로 육화를 하여서 A부터 Z까지 다 그거 복음 전파, 공생애를 다 보여주면서 너희들도 믿음이 있으면 나처럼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쉬지를 못하고 다 이제 병자들을 고쳐 주었다라는 이야기야. 사람들은 말하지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고 지체장애인이 성한 몸을 갖게 되고 다리를 저는 사람이 다시 걷고 보지 못한 사람이 보게 되니까 모두 모두 놀라게 되는 거지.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그 창조주께 이제 영광을 돌리고. 자, 이제 4만 명이, 아니, 4천 명이 넘는 사람들 먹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 5천 명 정도의 사람들을 먹이는 일이 일어나는데, 자, 예수께서 여자들을 불러서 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3일 동안이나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불쌍하다. 그들을 이제 굶주린 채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집으로 보내고 싶지 않다. 응? 저들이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른다. 쓰러져 죽을지도 모른다는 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야. 예수가 인류가 넘치거든. 사랑이 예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러분 착각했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예수는 여기 이제 자기를 알아보고 3일 동안 같이 다니면서 얘기를 듣고 복음 전파하는 얘기를 듣고 귀 기울이고 하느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 기도 돌리는 이런 자들을 이제는 어떻게 굶주린 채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라는 거야. 하지만 예수는 있지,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기를 조롱하고 모독하고 비난하고 그런 자들 있지. 그런 자들은 서슴지 않고 저주를 내리고 비난하고 욕하고 그렇게 했다라는 이야기야. 꼭 여러분들이, 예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았어. 믿음이 있는 자, 자기를 알아보고 하느님을 알아보는 자들만 사랑했다는 걸 여러분 꼭 이게 머리에 담아 둬야 돼요. 아니면 부주지 몇이 빠져. 그 사람들이 나한테 이제 슈카이브 너는 예수라면서 왜 사람들을 저주를 하고 독사 자식아 욕을 하고 하느냐? 나는 아버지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계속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난하는 욕하는 자들을 내가 어떻게 욕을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고 비난을 하는 거다라는, 왜? 이제 몇 년 후에는 지구 극이동이 이루어지고 그 후에는 이제 지구 종말이 오는데 96.5% 78억은 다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날 욕하는 자들은 이미 갱생에 그게 기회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이제 죽기로 다 설정되어 있는 그런 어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나는 아무런 카르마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 자, 그래서 예수가 이제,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그러니까 예수가 이제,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어. 여기는 빈 들이고, 뭐, 가게도 없고, 빵을 구할 데가 없다. 예수가 그랬지. 너희가 빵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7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생선 몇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바닥에 앉아라 그래. 앉아라 그러고 이제 7개 빵과 생선을 이제 들고 감사 기도를 하거든? 응? 감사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주는 거야. 재밌는 건 뭐냐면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이 빵을 주는데 <laughs> 계속 빵이 생겨나. 계속 계속. 이거. 자, 모든 사람들이 먹고 배가 불렀습니다. 제자들이 남은 빵 조각을 거두어 드리니 7개의 커다란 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먹은 사람들은 모두 4,000명인데 4,000 훨씬 넘었어. 이는 여자와 어린 아이를 계산하지 않은 수라. 그러니까 4,000명이라는 것은 여자하고 어린아이를 빼고 이제 계산했을 때 4,000명인데, 그 5,000명 가까운 사람들이 있었다고 보면 돼. 그거. 그러니까 이만큼 예수는 인기가 많았다는 거. 인기가 많으니까 이제 이 유대인들은 특히 율법학자라든지 이제 제사장, 대제사장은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왜? 이 군중들이, 예수를 따르는 군중들이 혹시 자기들에게 뭔가를 그렇게 등을 보이고 자기들의 뭔가를 할 수 있겠다. 끄집어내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예수를 왕으로 만들고 자기들을 끄집어내리고 두려운 거야. 그래서 이제 예수가 이제 유대인들에 의해 십자가형처에서 못 박혔던 이유가 뭐냐면 인기가 너무 많았다는 거야. 인기가 없다 그러면 사람들이 유대인들 쳐다보지도 않아. 신경 쓸 게 아니잖아. 항상 이제 인기가 많을 때 이제 그게 뭐지? 엄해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가짜 뉴스 그리고 명예훼손 저지르는 그런 이제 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 왜? 상대를 깎아 내리려는 그런 일들은 당연히 다반사로 일어난다라는 거. 나 슈카이브는 진짜 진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이제 나를 깎아내리고 모욕하고 심지어 아버지 하느님을, 나를 보내신 아버지 하느님을 이제 신성 모독하는 그런 발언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데, 고마운 것은 뭐냐면, 감사한 것은 뭐냐면, 나는 욕을 먹을 수 있는 나한테는 되게 이롭고 좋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이미 이제 어둠의 하수인이고 어둠에게 부역하는 자들이고 이미 불못에 던져질 그러한 이미 설정값이 다 매겨졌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는 인기가 너무 많았고, 두 번째는 그 이야기야. 세 번째는 이제 율법 파괴자였어. 율법 파괴자였고, 그래서 이제 예수 율법 파괴자와 같은 그런 행동을 했는데, 이 모습들이 이제 유대인들이 너무 또 이제 증오심을 불러일으켰어. 증오심. 율법 파괴에 대한 말을 서슴지 않고 했지. 여기 대한 내용도 보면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있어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clears throat> 자, 마태복음 이제 마태복음 15장 29절. 자, 5장. 내가 잘못했네. 자, 메모를 하다 보니까 급하게. 자, 5장 17절. 자, 율법에 대한 내용이야. 내가 모세의 율법이나 예언자들이 말씀을 깨뜨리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그들의 말씀을 깨뜨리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자, 예수는 이제 모세의 율법이 있잖아. 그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 죽이는 게 모세의 율법은 맞거든. 맞고, 그 모세 율법은 굉장히 이제 무서운 것들이야. 눈에는 눈, 뭐 이에는 이, 이런 거 있지. 이런 것이 이제 모세의 율법이거든. 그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도둑질한 사람이 있으면 뭐 손목을 잘라도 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무서운 율법인데, 예수는 뭐냐면 이제 그러한 것들은 시대에 맞지 않으니 사람들을 오히려 이제 올가매고 구속시키고 사람들이 마음을 행복하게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교리라든지 율법 이런 것들이 많잖아. 이런 복잡한 것들을 이제는 이제 간소화시키겠다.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 아주 간단하게 만들겠다. 사람들이 진짜 진정으로 자유케 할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얘기를 해. 예수는 그거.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사람들을 뭐 그거 올가매고 구속시키고 못 움직이게 만들고 자기들의 어떤 그러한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불안감을 조성하고 두려움을 심어주게 그렇게 율법을 만들어놨는데, 예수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완성을 시키려고 아주 몇 가지만 남겨놓고 그냥 이제 다 없애보려고 하니까 굉장히 싫은 거야. 그러니까 율법 파괴자로 보이는 것이 너무 싫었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이제 21장에 보면은 이런 게 있어. 21장에 보면은 봐봐. 예수가 이제 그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이제 다 이제 뒤엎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 뭐 뒤엎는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에 대한 얘기 한번 봅시다. 자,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2절에서 14절까지 한번 보는데, 자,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사고 파는 사람들을 모두 내쫓으시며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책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의자를 둘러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는 오히려 강도들이 소굴로 바꾸어 버렸다. 성전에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자, 성전은 어떤 곳이야? 아버지 하느님께서 계시는 곳이고 거룩한 곳이고 신성한 곳인데 여기서 뭘 한다? 소를 팔고 가축을 팔기도 하고, 그러면 소가 있으면은 어떻게 소똥 냄새가 나고 파리가 꼬이고 엄청 더럽겠지. 불결하다는 이야기. 그럼 성스럽지 않아, 깨끗하지 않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여기서 뭐지? 각종 가구도 팔고 책상을 팔고 그 짓거리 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그냥 성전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런 상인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환전상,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환전상들이 있고 돈놀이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비둘기를 파는 거야. 비둘기를 파는 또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어. 그렇게 예수는 화가 난 거야. 내 집은 아버지 하느님께서 거하는 집이고 성전인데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라는 것이 너희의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왜 이따구 짓을 하느냐? 강도의 소굴이다 이놈들아. 그러면서 다 엎어버린 거야. 그 이야기야. 그러니까 예수가 이제 이런 행동을 하니까 너무 이제 화가 난 거야. 그러면서 예수가 뭐라 그랬어? 예수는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고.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다시 사흘 만에 짓겠다. 라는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너무 이제 이게 이제 뭐 참을 수 없는 모욕감이었거든. 하느님의 아들인 예수가 이런 행동을 했다 그러면은 이게 진짜 받아들이고 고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디 하느님의 성전에서 있다고 짓을 해? 감히? 그때부터 이제는 예수를 이제는 잡으려고 그 생각밖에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고, 그거. 그러니까 예수는 율법 파괴자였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진짜 경악하는, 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을 예수는 다 하고 다녔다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이제 그 유대인들에게 좋게 보일 리가 없다는, 아무리 이제 병을 고치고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도 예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고, 예수는 또 뭐냐면 이제 고향에서조차 사람들이 이제 돌로 쳐서 죽이려고 그래. 왜? 이제 예수는 이제 뭐 나는 신이다라는 이런 이제 발언을 했는데, 이제 유대인들은 또 이제 네가 무슨 이제 신이냐? 그렇게 하다가 이제 벼락으로 내밀려고 돌로 치려고 그러는데 예수가 뭐라 그래? 너희 율법에서 보면은, 응? 너희 성경 율법에 보면은 너희 모두는 이제 신이다라는 그런 말이 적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다 또 떠나가는, 도망가는 또 그런 일이 있었어. 자, 이것만 보고 마칠게요. 요한복음 이제 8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 8장에 보면은 이거 있어. 그 예수가 이제 자꾸 이제 그 복음에 대한 그 하늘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진리를 하면서 하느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친아버지라고 해서 얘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은 당신은 사마리아 사람이고 귀신이 들린 게 분명하다. 계속 이렇게 조롱하고 모욕하고 그렇게 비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는 뭐냐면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다. 나는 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지만 너희는 내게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 그러면서 예수는 나 자신을 위해 이제 영광을 구하지도 않는다. 나는 나를 위하여 영광을 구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심판자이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 무슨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렇게 유대인들을 심판하겠다는 이야기야. 이방인들을. 그 이야기인데. 자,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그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은 내가 올 날을 이제 볼 것을 생각하며 기뻐했다. 그는 그 날을 보았고 기뻐했다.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께 말하거든. 당신은 아직 50세도 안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단 말인가? 예수가 말해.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도 나는 존재한 사람이다. 존재한 자다.
자, 예수 이렇게 말을 하자 사람들은 예수에게 돌을 집어 던지려고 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몸을 피해 성전뜰을 빠져나갔다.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거 무식하고 지혜롭지 못하고 성경 율법에 빠져있는 자들인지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가 이제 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에 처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야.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인 진짜 이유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에게까지 이제 복음을 전파했다는 이야기고, 뭐 병도 고쳐주고 그런 이야기 했다라는 거야. 두 번째는 이제 예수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조차 이제 유대인들은 너무 꼴불견이 있고 싫었다는 이야기야. 자기들의 어떤 자리를 위협할까봐, 왕이 될까봐 그랬고, 세 번째는 이제 예수는 율법 파괴자였다. 유대인이 보기에는 율법 파괴자인데 예수는 이제 율법 파괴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이 너무나 사람들을 이제 옭아매고 올가매고 그거 구속시키고 사람들을 자유케 하지 못하고 힘들게 만드니까 율법을 간소화시켜서 완성을 시키려고 온 자가 예수다. 그러니까 진리의 칼, 말씀의 칼을 던지기 위해 온 자가 이제 예수인데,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보기에는 이제 율법 파괴자로 보였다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성전에서 다 두드려 부수고 엎고, 그러면 성전을 허물어라 3일 만에 짓겠다라는 이런 이제 신성모독적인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예수가 이제는 나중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하지만 보는 눈이 있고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미 다 보았고 알게 되는 그런 또 이제 그런 상황이 연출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나슈카이브를 아는 자들은 이제 보는 눈이 있고 이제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이 있고 복된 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내 몸에서 나오는 이런 뭐 여러분들이 어떤 표식들, 보는 자들은 속히 내가 있는 곳으로 와서 뜻과 힘을 모으기를 바라고, 이번에 나온 이 책 천국의 열쇠 이 책 꼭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비공개 메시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126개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한 책에 오길 바랍니다. 상승의 그날 휴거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구는 얼마 뒤에 리셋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